우리 민족은 일찍이 제사를 많이 드려왔습니다. 제사를 잘 드린다는 의미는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음식을 정해진 자리에 잘 마련해 놓고 정해진 방법에 따라 그대로 행하는 것이 제사를 잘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만약에 음식이 정해진 자리에 놓지 않았거나 시간이 맞지 않았거나 하면 잘 드리지 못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잘 짜여지고 순서대로 행하여지는 것, 이러한 것을 예배학에서는 극화 예배 신앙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중세의 예배가 이런 극화 예배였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이해하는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이런 생각보다는 예배 의식 그 자체에 중점을 둔 예배였습니다. 오늘날도 그러한 교회 예배들이 많습니다. 중세 예배가 약 한 천년 동안 대중이 알아들을 수 없는 라틴어로 예배를 드리는데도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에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은 것은 바로 이런 극화 예배 신앙 때문입니다. 예배에 참여한 성도들은 신부가 무엇을 하고 있다는 것과 우리를 위해 무엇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만을 기뻐한 것입니다. 내가 잘 모르지만은 신부님이 지금 나를 대신해서 우리를 위해서 예배를 진행하고 계신다. 거기에 만족했던 것입니다. 신부님에게 모든 것을 맡겨놓고 신부님 혼자서만 예배의 중심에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가 예배의 중심인데 무엇이 제대로 드린 예배인가에 대하여서 생각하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다고 믿는 사람은 예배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고민입니까? 예배를 어떻게 드리지에 대한 고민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드리는 예배가 잘 드리는 예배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성도의 신앙의 출발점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달라지게 되는데 그 첫걸음이 예배부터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성도와 언제나 함께 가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칠 일째 쉬는 날이 예배드리는 날로 주일이 첫날로 바뀌어지게 되었습니다. 초대교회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주일이 예배드리는 날로 바뀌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배의 기초는 무엇입니까? 어떻게 드리는 예배가 잘 드리는 예배인가? 오늘 아브라함의 예배에서 우리가 은혜를 받습니다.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의 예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타고날 때부터 예배를 잘 드리도록 타고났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더군다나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때부터 하나님을 믿기 시작을 했습니다. 늦은 때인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우상 가문에서 출생했습니다. 그 아버지가 우상의 형상을 만들어서 파는 우상 장사꾼이었습니다. 이런 아브라함이 예배에 대해서 잘 알 틈이 있을 리 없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의 기초는 무엇입니까? 오늘 십오 장 육 절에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믿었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 믿으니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기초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을 믿었으니 우린 여기에서 이제 예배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믿지 않은 사람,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사람은 예배에 뭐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럴 수밖에. 예수를 믿지 않았는데 어떻게 예배를 잘 드려요? 고민하겠습니다. 예배를 고민한다는 사실은 바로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예배에 대해서 고민하고 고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예배의 지시를 내립니다. 나를 위하여 삼 년 된 암소, 삼 년 된 암염소, 삼 년 된 수양, 삼 년 된 산비둘기, 집비둘기 새끼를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모든 것을 취하여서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한 제물들을 쪼갰습니다. 내장과 쓸데없는 거 다 제거했습니다. 이것은 정성이고 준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적은 새는 쪼개지 않았습니다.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 아브라함이 쫓았다고 했습니다. 솔개는 맹금류입니다. 하나님께 드린 제물을 솔개가 뜯어먹도록 놔둘 수는 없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삼 년 된 희생제물을 준비한 것은 하나님께 순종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희생제물을 요리했다는 것은 하나님께 정성을 보인 것입니다. 솔개를 물리치고 그 제물을 지킨 것은 하나님 앞에 충성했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예배가 아벨의 예배와 같은 모습이 되겠습니다. 왜 예배가 습관적이 되고 형식적이 되는 것입니까? 예배에 대한 고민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수십 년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그만 믿음이 결여가 된 것입니다. 예배가 성도에게 있어 형식적이 되고 습관적이 되면 오자마자 예배 마치는 시간이 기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 오늘 내가 받을 은혜는 어떤 것인가, 이런 고민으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아이고 예배 언제 끝나지, 이제 시작하네, 그런 생각부터 먼저 들게 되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성도님은 사탄이 주시는 음성이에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래 믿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냥 타성에 젖은 예배가 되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까? 이런 믿음의 모습이 나타나야 하는데 마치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딴 생각을 자꾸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배 이외의 행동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손을 만져버린다든지 딴 행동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행동은 우리 뇌에서 보내는 여러분 결과물입니다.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심리학자가 이야기를 했어요. 손을 만져거리고 자꾸 눈을 눈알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딴 데를 피우고 하는 것은 벌써 내가 아 이거 지루하다 이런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 들수록 더 이런 증상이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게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같이 볼까요? 정신을 차리자. 여러분 정신을 차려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예배의 기쁨이 오지 않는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무엇입니까? 예배의 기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내게 은혜가 임할 때 기쁨의 열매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 계속적으로 주일날 우리에게 예배 기쁨이 해야 이 말씀이 육 일 동안 영의 양식이 되어서 나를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중세 예배와 초대교회 삼백 년 동안의 예배와 다른 점은 무엇입니까? 중세 천년의 예배는 극화 예배였습니다. 초대교회 예배는 살아있는 하나님 만남의 예배였습니다. 초대교회는 좋은 예배당도 없었습니다. 좋은 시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임재, 강력한 성령 충만함, 병고침, 기쁨과 은사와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 지하 카타콤에서 대를 이어가면서 자기 조상들의 시체 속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이런 예배였기 때문에 수백 년 동안 지치지 않고 마침내 그 거대한 로마를 정복합니다. 중세교회는 화려한 예배당이 있었습니다. 잘 짜여진 예배 순서가 있었습니다. 이런 것이 있었음에도 예배의 기쁨이나 예배의 영광이나 하나님의 임재 이런 것이 식어져 버린 예배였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까? 믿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드려야 된다.
믿음으로 드려야 된다.
예배의 가장 중심은 믿음. 우리의 삶의 중심도 믿음이에요. 우리가 육 일 동안 살아가면서 세상 속에 휩쓸리지 않으려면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나에게 임할 하나님의 임재를 기억하며 예배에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어떤 이렇게 역사가 나타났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중요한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중요한 말씀을 하였다.
중요한 말씀하셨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 종살이 할 것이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정성으로 준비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면 하나님의 음성이 그 속에 여러분에게 역사합니다. 그래, 너 지난 주간에 뭐 이거 잘못했지? 너 그렇게 살았지? 하나님께서 그런 음성을 주십니다. 정신이 번쩍 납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생각을 주시고 잘못된 생각은 바뀌게 하시고 계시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때로는 깨닫게 해 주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헌금을 드릴 때에도 뭔가 찡하고 느낌이 있습니다. 성가대 찬송을 드릴 때 혹은 또 무엇 다른 일이 할 때 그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서 내게 역사하시는 것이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 중에 찬송과 기도와 말씀과 드림을 통하여서 우리의 잘못되고 고정된 나쁜 생각, 습관 등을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행동의 변화도 허락해 주시고 새롭게 변화시켜 주십니다. 말씀을 통하여 축복을 내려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가 너희 자녀들에게 복을 주겠다.
아멘.
내가 너희 손자 손녀들에게 어떻게 하겠다. 이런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모든 것이 성령의 임재입니다. 말씀에 부딪힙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말씀을 주신다.
말씀을 주신다.
하나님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신다.
아멘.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찬송의 은혜가 임할 때 가슴이 뭉클합니다. 예배 중에 이래서는 내가 안 되겠다는 회개의 뉘우침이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믿음의 발전은 예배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배를 계속 드릴 때 이제 믿음이 발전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이 신앙생활 하지만은 믿음이 좋아졌다는 그런 말을 하는 성도들이 있잖아요. 아이고, 아무개 권사 요즘 달라졌어. 뭐 옛날 같지가 않아. 많이 달라졌어. 바로 그 상태는 믿음이 발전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멘.
중세 천년 예배가 내용보다는 의식만을 발전시켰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평신도들은 알 수 없었지만 신부나 수녀들은 전문인이기 때문에 알 수 있었던 것이고 항거하면은 안 되는 제도 때문에 항의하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도에 항거할 수 없었던 것은 이단으로 정죄되어서 죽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천주교회가 하나 잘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천주교회는 그 천년 이상 이단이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단이 나올 수 없도록 그렇게 제도를 강화시킨 것입니다. 딴 사람은 바로 그냥 죽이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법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개신교회는 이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많은 이유는 바로 말씀이 흐물흐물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A교회에서 죄를 짓고 가도 B교회에서 받아주고 또 C교회에서도 받아주고 그렇게 되니까 이 개신교회가 흐물흐물하고 말씀의 바탕에 주의 종들이 바로 딱 서고 말씀의 성도들이 바로 딱 서야 되는데 말씀에 바로 서지 않아요. 예배 의식이나 형식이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중요합니다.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진짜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하나님을 만나야
예배 의식을 통해서, 예배 내용을 통해서 누구를 만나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만나야, 하나님의 음성을, 음성에 부딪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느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게 되면 다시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지은 죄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내를 미워하고 남편을 미워하고 형제를 미워하고 성도를 미워하고 괜히 지나가 나보다 이쁜 사람 만날 때 질투를 느끼고 그 전부 그 죄인 것입니다. 죄 짓지 않은 죄들이 우리 생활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무의식 중에 남을 비판하고 무의식 중에 그걸 항거하고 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분명하게 영생의 세계인 천국이 존재하고 죽으면 심판을 받기 때문인 것입니다. 가장 무엇이 천국과 지옥이에요. 우리 동성교회 모든 사람은 다 천국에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는 천국에 들어가겠지라고 생각하면 천만의 말씀입니다. 죄를 회개하지 않는데 죄가 있으면 천국에 못 들어가요. 천사가 딱 보고 너는 뭐 죄가 많네. 안 돼. 안 돼. 나는 천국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미안하지만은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죄를 뉘우치지 않았기 때문에 지옥 간다니까요. 맨날 먹고 사는 그, 그 걱정 그것만 바라보고 살다가 그렇게 됐습니다. 우리 인간은 원래 아담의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 죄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잠시 한 백 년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야 됩니다. 종말론에서는 인생의 시간이 보일락 말락한 점 하나 찍어놓은 것이에요. 제가 종말론 공부 시간에 제가 이 정말 위기감을 느낀 것은 점 하나, 보일락 말락 하나, 점 하나 딱 찍어놓고 간다. 그 점 하나 놓고 찍어놓고 가는 인생인데 막 싸우고 다투고 서로 원수가 원수 맺어가지고 그렇게 살고 점 하나 놓고 딱 찍어놓고 간다. 점. 그것도 현미경으로 봐야 보일 정도. 제가 충격을 받았다. 종말론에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점 하나 찍어놓는 인생이다. 백 년에 이르면 그 백 년 살아도 백 년 살아도 긴 인생이 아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거나 느끼지 못하면 온갖 욕심, 탐욕, 세상에 빠져 살 수가 있습니다. 성도에게 영적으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 할렐루야. 노년이 되어서 사람 잘못 만나서 재산 다 사기당하고 어떻게 오억씩 십억씩 뜯긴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 세상은 온통 사기꾼들 천지. 예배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 그 자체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믿음이 발전되고 믿음이 발전되어야 하나님 뜻대로 살게 되고 시험과 환난, 고난을 이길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기 때문에 결, 이게 결석하게 되고 시험과 환난, 고난을 이겨내지 못해서 장기 결석 성도가 되고 사회에 빠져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부목사 때 제일 어려운 성도가 장기 결석, 육 개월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나오는 성도입니다. 어쩌다가 한 번 나오는 이 년 만에 한 번 삐쭉 나오는 정말 제 처리하기 어려운 그런 성도들이었어요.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체험하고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중단하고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과 이혼한다는 뜻입니다. 내가 예배를 거부하고 예배를 중단하는 것은 하나님과 이혼하는 거예요. 그 인생의 끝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발전은 어떤 계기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해서 믿음이 좋아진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삭은 우물을 옮기다가 믿음이 발전되었고, 야곱은 딸 디나의 일로 베델로 올라가 하나님 제단을 쌓음으로 믿음의 발전을 이루었고, 요셉은 종으로 감옥까지 내려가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의 발전을 이룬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발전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정체되는 그 순간에 썩기 시작합니다. 믿음이 퇴보되면 인생의 내리막길이 시작된다는 것을 깨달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발전이 계속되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최고치로 갔습니다. 이삭을 바침으로 믿음의 발전이 최고조에 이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 됩니다. 성도의 생명은 재산이 아닙니다. 성도의 생명은 건강이 아닙니다. 성도의 생명은 믿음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같이 하겠습니다. 나의 생명은 믿음이다.
나의 생명은 믿음이다.
재산이 이런 건강이 있는 게 아닙니다. 나의 진짜 재산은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내려가면 세상을 쫓아가거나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발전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리고 공장에 발전기가 계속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그 뉴욕 맨하튼 최고 도시 아십니까? 세계 최고 도시잖아요. 그 불을 밝히는 발전기가, 큰 발전기가 있는데 그 발전기 일본하고 한국만 만들어낸다. 다른 나라에서 못, 만, 못 만들어내요. 그 얼마나 휘황찬란합니까? 그 맨하탄의 그 불빛을 바로 한국의 거대한 발전기가 만들어져서 그 불빛을 낸다. 대단한 기술인 것입니다. 믿음의 발전이 크게 일어나야 하나님의 큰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믿음의 발전기가 계속 강하게 세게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발전기를 돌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믿음은 점점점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남편이 무슨 말 해도 아내가 무슨 말 해도 누가 뭐해도 끔찍하지 않습니다. 뭐 그래, 그렇지.
다 바꿔. 내 믿음의 발전기가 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믿음의 발전기가 조그만 하면은 그 아내가 한 말 한마디, 남편이 막 그거 가지고 막 자존심 상했다 그러고 막 얼굴이 붉어라 불어나가. 무엇이 적어서 그렇습니까? 믿음의 발전기가 코만 요만해서 그렇다니까. 믿음의 발전기. 믿음의 발전기가 여러분 크야 그 맨하탄 그 불을 다 밝힌다니까는 아무도 못 만들어요. 그 발전기를. 한국과 미국이 저 한국과 우리 일본만 만들어내요. 한국의 발전기 못 만들면 맨하탄, 맨하탄 불 꺼진다는 거예요. 이야, 한국 기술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야, 이 믿음의 발전기가 좋아요. 이번 한 주간도 믿음의 발전기를 세게 돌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큰 믿음의 축복이 바로 믿음의 발전기에서 만들어지게 되는 원리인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예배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